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칠 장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와 열왕기하 칠 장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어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읽은 부분에서 북이스라엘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성을 에워싼 것이죠. 그렇게 적군이 그 성을 에워싸니까 이렇게 출입을 못한 상황이어서 먹을 것이 부족해서 아이를, 아이를 잡아먹을 정도로 비참한 가운데 그 생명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엘리사를 탓하며 엘리사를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반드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소식을 전하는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성 안에서 들어와 살 수 없는 소외된 이들, 나병 환자들은 어차피 죽는 것이 시간 문제니까 아람 왕에 가서 항복하자라고 합니다. 만약 포로로 잡히면 살려는 주지 않겠다는 계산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음, 죽이면 죽을 것이다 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 구절은 약간 에스더의 명대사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말을 떠올리게 한다고 어, 그 구약 학자들, 학자들이 우스꽝스러운 장면이라고 해설을 했는데 저는 이게 우스꽝스러운 장면인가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들 나름대로는 생사의 갈림길에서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내린 결론인데 익살스럽게 느껴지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나병 환자들은 아람 군대의 진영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잔뜩 긴장하고 아람 군대에 제 발로 걸어 들어갔지만 예상과는 달리 그곳에서는 한 사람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에게 병거 소리, 말소리, 큰 군대 소리를 들려주셨고 아람 군대는 이것을 지레 겁먹었기 때문입니다. 나병 환자들의 간 것을 큰 군대가 온 것으로 착각한 것인지 아니면 그 전에 환청을 듣고 또 환청을 들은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가니까 아람은 후퇴했습니다. 나병 환자들과 아람 군대의 공통점이 있다면 둘 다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움직였다는 것이죠. 나병 환자들은 아람 군대를 향해서, 아람 군대는 자기 있는 자리를 떠나서 말이죠. 아람 군대는 심지어 떠날 때 유용한 말과 나귀도 버린 것을 보니까 그야말로 혼비백산이라는 말이 어울릴 듯합니다. 아람 왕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을 왕들을 용병을 사서 쳐들어온 것이라고 막 상상하면서 두려움에 그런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해질 무렵에 아람 군대는 모든 것을 버리고 황급히 후퇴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정을 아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나병 환자들은 아무도 없는 진지에서 먹고 마시며 굶주림을 해결했을 뿐 아니라 은과 금과 의복을 챙기며 계속 이제 신나게 다녔습니다. 한참 신이 나서 많은 것들을 가지고 나올 때 한 사람이 다른 나병 환자들에게 말하죠. 구 절 말씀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즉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혹시나 자신들에게 화가 미칠까봐, 자기들이 벌을 받을까봐 성으로 돌아가서 문지기에게 그 소식을 알게 되고 있었습니다. 되고 있던 것이죠.
나병 환자는 예나 지금이나 그렇게 존중받는 그런 환자들은 아닙니다. 사회에서 좀 멀리 떨어져야 하고 또 소외되어야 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특히 과거에는 따로 나와서 살 정도로 그렇게 무시받고 또 외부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들에게 모두에게 기쁜 소식, 모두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먼저 알려졌습니다. 그들은 그 소식을 독점하지 않고 자기들만 먹고 마시면서 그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하지 않고 그것들을 나눠주려고, 자기를 쫓아낸 사람들에게 나눠주려고 다시 성으로 갔던 것이죠. 사회에서 소외되고 버림받았지만 그들은 그 좋은 소식을 함께 나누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선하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 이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아람 군대 진영으로 갔고 또 벌을 받지 않으려고, 행여나 화가 미치지 않으려고 그 좋은 소식을 전하러 다른 사람들에게 갔던 것이죠. 그런데 신약 성경의 바울도 이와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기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뭐 자기가 대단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행여나 벌을 받을까 봐, 화가 미칠까 봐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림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생각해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들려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나병 환자들이 자신을 버리고 받아주지 않을 이들을 살릴 수 있는 소식을 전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그들은 그 소식을 받을 만한 뭔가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소식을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어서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애국심이 투철해서 영웅적인 행동을 한 것도 아니고 뭔가 큰 일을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저 여러 가지 계산을 해보니까 자신들이 살 수 있는 길이 있겠다고 판단해서 갔다가 그 소식을 들은 것이죠. 이 장면에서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람 군대를 몰아내셨고 하나님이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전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들의 대단함과 아람 왕의 두려움으로 인한 망상이 아닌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주도하시고 결과를 내셨던 것이죠. 목사님들이나 다른 직분 맡으신 분들은 겉으로 보기에 훌륭해 보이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사실 그 마음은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나병 환자들처럼 아, 나 하나 좀 살아보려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도 아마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나병 환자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이들을 통해서 어떤 때는 별로 순수하지 않은 그런 마음을 가진 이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시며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선한 일을 계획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직분 받은 자들, 또 사명을 받은 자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오늘 사도 바울처럼 말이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대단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고 또 천대받거나 무시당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나병 환자들처럼 한결같이 자신의 생명만 부지하려는 자세 또한 그리 바람직한 자세와 마음 태도도 아니죠. 어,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은 대단한 일은 아니지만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한 것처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늘 겸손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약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 사도들보다도 조금도 부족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여기지 않은 것을, 여긴 것을 보면 우리가 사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아주 뭐 자랑하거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드러내서는 안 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아주 천한 사람이라고 우리를 완전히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중간에서 그저 사명을 담당한 사람으로서 이 사명을 감당한다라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직분과 사명을 받은 그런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저 하나님께 맡겨주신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거나 드러낼 필요도 없이, 혹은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냥 그렇게 낮추는 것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뿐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말씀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도 명령대로 모든 일을 다 하고 나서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너희도 명령대로 모든 일을 다 하고 나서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이 말씀은 제가 늘 항상 마음에 품고 있는 구절이기도 한데요. 어, 언젠가 하나님께서 천국을 부르실 때 아, 맡기신 일들을 정말 열심히 감당해서 하나님께서 혹시나 칭찬하는 말을 해주신다고 한다면 주님 앞에 꼭 이 말씀 한 구절 드리고 싶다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맡겨주신 일 감당하다가 아이고 제가 뭘 했습니까? 그죠? 보잘것없는 종인데 맡겨주신 일을 했을 뿐입니다라고 그런 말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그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일일까 하면서 언젠가 하나님 부르실 때 이 말을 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병 환자들을 통하여서 기쁜 소식을 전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시고 그 능력을 의지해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 자신을 보면 내가 굉장히 부족하기도 하고 죄가 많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나만 챙기는 것 같은 그런 이기적인 모습에 참 부족해서 또 연약해서 또 자랑할 것이 없어서 실망스럽기도 하지만 주님께 사용된다면, 주님께 맡기신 그 일들을 감당한다면 우리 같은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서도 많은 이들을 살리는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 읽은 나병 환자들, 그들이 그렇게 막 의로운 사람도 아니었고 그들이 그렇게 애국심에 투철한 사람도 아니었는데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도 참 욕심이 많고 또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먼저 불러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고 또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는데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을 받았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거나 내가 대단한 사람이 됐거나 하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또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완전히 밑에 밑에 밑바닥으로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주의 일을 감당한 사람이라고 고백하며 맡겨진 일을 성실히 감당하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 수표교교회가 그렇게 주님의 귀한 사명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선교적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금 쉼의 시간을 갖고 계신데 잘 충전하셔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오고 가는 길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목사님들, 전도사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세워주신 장로님들, 권사님들, 십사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맡겨진 사명 감당하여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우들 가운데 아파하고 괴로워하며 눈물 흘리는 이들, 고통 가운데 이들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기 힘든 그 아버지 어려운 것들 아버지 앞에 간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픔과 괴로움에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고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제 여름 행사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여름 행사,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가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되게, 복되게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을 아버지 찬양하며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일들이 늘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작과 끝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그것으로 인하여서 부흥하고 또 성장하는 우리 교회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청장년, 청년 청장년들 기억하여 주셔서 저들의 아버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승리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 교회 연로하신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많은 분들에게 존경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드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물 귀하게 써주시옵고 귀하게 받아주셔서 하나님, 예물이 쓰이는 곳에서 하나님의 귀한 생명이 살아나는 사랑의 일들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고, 드린 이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소원과 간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맡깁니다. 맡겨주신 일들 잘 감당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